엄마, 오늘 선이가 엄마한테 저녁 잘 먹었다고 감사 인사드리고 싶대요.
네, 어머님, 오늘 저녁 정말 맛있게 잘 먹었어요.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
별것도 아닌데 뭘 그런 걸로. 서울에서 혼자 자취한다면서? 다음에도 또 언제든지 집밥 먹고 싶으면 놀러와라.
네, 어머님, 음식 솜씨가 워낙 좋으셔서 뭐든지 다 맛있게 먹었어요. 갈비찜이며 생선구이며 하나같이 어쩜 그렇게 맛있던지. 진짜 배가 터지는 줄 알았어요.
우리 엄마가 원래 손맛이 좋기로 유명하셔. 다음에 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이야기해.
비행기 태우기는? 그런데 선이 너는 정말 맛있게 먹은 거 맞아? 내가 볼 때는 음식이 입에 별로 안 맞는 것 같던데.
네, 그럴 리가요? 얼마나 맛있게 잘 먹었는데요. 음식이 다 맛있어서 젓가락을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.
그래, 선이가 원래 밥 한 공기 다 먹는 애가 아니야. 오늘 진짜 많이 먹더라고.
그래, 먹긴 먹는 것 같은데 음식 편식이 좀 심한 것 같더구나. 고기만 먹지 말고 다른 야채 반찬들도 골고루 먹어야 건강하지. 안 그래도 혼자 자취한다면서?
그래서 잡채도 먹고 브로콜리도 많이 먹었는데.
내 말은 그게 아니고.
아, 나는 엄마가 지금 무슨 말 하고 싶은지 알 것 같은데? 선이가 김치 안 먹은 것 때문에 그러시는 거죠?
그래, 김장김치에 새로 담근 파김치도 꺼내놨는데 너는 우리 집 김치에 손도 안 대는 것 같더라. 내가 다른 건 몰라도 김치 하나만큼은 정말 자신 있거든.
저, 그게 말이죠, 어머님. 제가 좀 그게.
내가 말할게. 엄마, 선이가 아직 김치를 잘 못 먹어요.
뭐? 한국 사람이 김치를 못 먹는다고?
선이가 어렸을 때 미국 이민 가서 고등학교 때까지 거기서 살았잖아요? 대학 때 한국으로 혼자 건너와서 정착한 케이스라 아직 너무 매운 음식이나 김치 같은 삭힌 음식 종류는 못 먹어요.
네, 제가 부모님 덕분에 어렸을 때부터 한국 음식을 자주 먹긴 했지만 아직 못 먹는 종류가 몇 가지 있어요.
김치를 못 먹는다니 나는 처음 들었다. 아무리 미국에서 살았어도 한국 사람이잖냐. 너희 부모님 두 분 모두 한국 사람이시고 생전 그런 말은 처음 들어보네.
죄송해요. 예전부터 입에 너무 안 맞더라고요. 미국에서 살았어도 잘 먹는 친구들도 있는데. 저는 어릴 때 너무 매워서 고생했던 기억이 있어서 그 이후로 잘 못 먹게 되었어요. 지금도 노력 중이니까 나중엔 더 좋아지겠죠.
그게 말이 되니? 요즘 유튜브 보니까 외국 사람들도 김치 잘만 먹던데. 너 그거 다 핑계야. 아무리 미국에서 자랐어도 토종 한국인 핏줄이 흐르는데 김치 못 먹는 건 창피한 줄 알아야지.
엄마, 너무 그렇게 몰아세우지 마세요. 선이도 노력 중이고 앞으로 조금씩 먹을 수 있게 되겠죠.
아이고, 나는 아무리 세상이 바뀌어도 이해를 못하겠다. 선희 어머님이 음식 솜씨가 좀 없으신가 보네.
그런 거 아니에요. 그냥 제가 잘 못 먹는 거고 다른 식구들은 김치 좋아하세요.
자기 엄마라고 편들기는. 아무튼 선희 너는 결혼하고 나면 편식하는 버릇 내가 고쳐줄게. 지금까지 먹어버릇을 안 해서 그렇고 한번 먹기 시작하면 아주 맛있게 먹을 거다.
사실 그건 그래. 우리 엄마가 김치 진짜 맛있게 잘 담그시거든. 사람들이 우리 집에서 한번 밥 먹어보면 돈 줄 테니까 김치 팔라고 난리야. 앞으로 선희 너도 우리 집 김치 먹어보면 생각이 달라지게 될걸?
네, 어머님, 노력해 볼게요. 남자친구와 올가을 결혼을 준비하고 있었어요. 저희 식구는 제가 태어나고 얼마 후 미국으로 이민을 갔고 저는 미국에서 고등학교까지 졸업했습니다. 대학을 미국에서 다닐까 한국에서 다닐까 고민하다가 항상 한국에 관심이 많았고 한 번쯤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혼자 서울에서 자취하며 대학을 다녔어요. 그러다 정이 들어 대학 졸업하고 취직까지 하게 되었고 지금의 남자친구를 만나 결혼까지 결심하게 되었죠. 이 나이 먹도록 김치를 못 먹는 건 제가 어릴 때 김치를 먹고 매워서 고생한 기억도 있지만 미국에 살면서 김치 냄새 마늘 냄새 난다고 또래 친구들에게 놀림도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더 안 먹으려고 피해 다니다 보니 지금도 못 먹게 되었습니다. 가을에 결혼 날짜를 잡아놓고 남자친구의 자취방 계약이 사월에 끝나게 되면서 계약을 연장하지 않고 저희 집에서 잠시 같이 살고 있었어요.
선희야, 오늘 택배로 반찬 좀 보냈다. 우리 아들 좋아하는 게장도 보냈고 너 좋아하는 장조림도 보냈어.
네, 어머님 감사합니다. 덕분에 집에서 밥 잘해 먹고 있어요.
그래, 그리고 김치도 새로 담궈서 보내니까 받자마자 바로 냉장고에 넣어라.
저기, 어머님 죄송한데 김치는 당분간 그만 보내주셔도 될 것 같아요.
그게 무슨 말이야? 내가 보낸 김치가 맛이 없니?
아니, 그런 게 아니고요. 전에 보내주신 김치도 아직 그대로 남았고 냉장고에 김치통이 꽉 차서 더 이상 들어갈 곳도 없어요.
지난달에 보내준 김치가 왜 아직도 남아있어? 빨리빨리 먹어서 치우지 않고.
저는 거의 못 먹어서 명훈 씨 혼자 먹기엔 김치가 너무 많이 남거든요.
너 아직도 김치 못 먹는 거야? 일단 먹어보라니까 먹어야 맛을 알지.
죄송해요, 어머님. 어머님이 보내주신 정성을 생각해서 저도 먹어보려고 많이 노력했었는데 아직은 도저히 못 먹겠어요.
내 김치를 못 먹겠다고? 내가 살다가 그런 소리는 처음 들어본다. 우리 동네 사람들 제발 돈 줄 테니 팔아달라고 줄을 서는데 너는 배부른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.
네, 맛있는 김치라는 건 알아요. 근데 제가 김치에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런지 도저히 못 먹겠어요. 저도 많이 노력해봤는데 아직은 안 될 것 같아요.
너가 제대로 노력을 안 해서 그런 거야. 노력이 부족하니까 그걸 아직도 못 고치고 있는 거지. 한국 사람이 김치 못 먹으면 어디 가서 손가락질 받는다. 나중에 결혼하고 애 낳으면 애한테도 김치를 안 먹일 거 아니냐?
그건 아니에요. 하지만 혹시라도 애가 김치를 싫어하면 저도 억지로 먹이고 싶진 않아요.
얘가 진짜 큰일 날 애구나? 너 때문에 앞으로 태어날 손주들까지 김치 못 먹는 반푼이로 만들 셈이야?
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? 김치 못 먹는다고 반푼이라뇨.
한국 사람이 김치 못 먹으면 반푼이나 다름없지. 밖에서 어른 대접이나 받고 다니겠니? 아, 됐고 손주들 김치 못 먹는 꼴 나는 절대 용납 못한다. 어떻게든 너부터 김치 먹는 버릇을 들이도록 해.
앞으로 노력은 더 해볼게요.
너가 그렇게 행동하면 너희 부모님까지 욕먹이는 거야. 다른 사람들이 널 어떻게 생각하겠어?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았길래 김치도 못 먹나 하고 이상하게 볼 거 아니냐?
저 가정교육 잘못 받은 거 없습니다. 그런 말씀은 너무 지나치세요.
그럼 너희 부모님은 자식이 그 모양인데 지금까지 김치 안 먹이고 뭐 하고 계셨어?
저희 부모님은 자식이 싫어하는 거 억지로 먹이려고 하지 않으셨고 제 의견 존중해 주셨을 뿐이에요.
하여간 끝까지 말대꾸하기는. 아무튼 결혼하기 전까지 김치 못 먹으면 혼인신고도 안 시켜줄 줄 알아?
아무리 결혼은 남자친구와 둘이 한다지만 저런 사람들이랑 한 가족이 된다는 걸 참을 수 없었어요. 무조건 파혼할 생각이지만 한 방 먹여주지 않고서는 이대로 끝내기 억울하더라고요. 일단 우리 집 냉장고에 잔뜩 쌓여있는 김치부터 해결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
너 도대체 어떻게 된 애냐?
네, 왜 그러세요?
너 지금 보름 동안 집에서 내 아들한테 김치만 먹인다면서? 다른 반찬 하나도 못 먹게 하고 맨밥에 김치?
어머님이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?
방금 내 아들이 전화해서 김치만 보면 토할 것 같다고 하더라. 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?
그래요? 오빠도 참 이상하네요. 한국 사람이라면 김치를 맛있게 먹어야지 집에서 가정교육을 잘못 받았나 보네요.
뭐야, 너 지금 나랑 한번 해보자는 거야? 내가 예전에 했던 말 때문에 이러는 거면 당장 그만둬라.
어머님 말씀하신 대로 했을 뿐인데 뭐가 문제죠? 한국 사람이라면 당연히 김치를 잘 먹어야 하는데 이상하네요.
이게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것이 끝까지 말대답이네. 내 아들 잡으려고 작정했어? 앞으로 평생 그렇게 기싸움하면서 어떻게 살려고 그래?
평생 이러고 살 생각은 없어요. 원래 집에 김치만 다 처리하면 쫓아내려고 했거든요. 이제 거의 다 먹여가는데 그냥 이쯤에서 끝낼게요.
끝내? 그게 무슨 소리야?
파혼할 거라고요. 어머님 같은 사람 밑에서 며느리로 살기 싫어요. 저는 나중에 제 아이가 태어나도 아이 맘대로 자유롭게 살게 하고 싶어요.
결혼식 날짜까지 다 잡아놓고 너 진짜 내가 우습니?
우습긴요. 치가 떨리죠. 아무튼 오늘 명훈 씨 집에서 내쫓을 거니까 당장 살 집부터 알아보셔야 할 거예요.
야!
그렇게 저는 김치 때문에 파혼했습니다. 한국 속담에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김치 하나로 저희 부모님 가정교육까지 욕하는 걸 보면 앞으로 결혼 생활 안 봐도 뻔할 것 같아요. 제가 좋아하는 치즈 스테이크 같은 음식을 어머님에게 억지로 먹이면 분명히 느끼하다고 싫어할 거잖아요. 서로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적당히 존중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